쪼기야, 야바위를 할 거야. 쪼기 야바위 알아? 자, 쪼기 간식? 일단 하나 먹어. 쪼기 이거 봐봐. 자, 쪼기. 쪼기 깎아. 자, 이거 쪼기 깎아. 이거 깎아. 여기 넣어놨어, 여기. 어디 있게? 거기, 여기? 저기, 여기? 이거? 여기 어디 있게? 어디 있는 것 같아? 여기? 이거? 저기 이거? 깎아? 저기 어디 있게? 깎아. 깎아 어딨어? 깎아 어디 있는데, 여기? 깎아 어디 있는데? 맞춰봐, 빨리. 여기. 쪼기랑 야바위.
왜 까까 안 먹는데?
쪼기야, 오늘 야바위 할 거야.
일단 하나 먹어봐.
그게 어떻게 야바위인데?
이 까까. 까까.
아이고, 다시, 다시. 잠깐만, 잠깐만, 다시. 아, 좋아, 좋아. 쪼기야, 야바위 할 거야. 자, 어, 어디 갔지? 쪼기야, 자. 자, 한다. 쪼기야, 자.
야, 까?
쪼기, 아니, 잠깐만. 자, 이 깎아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쪼기야, 자, 여기 까까가 있어. 어디 있게? <laughs> <laughs> 아구 잘했어요. 다시 할게. 어디 있게? 땡. 딩동댕.
됐어.